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정부갑 박지혜입니다. 장관님, 당장 내년부터 석탄발전소 예, 폐지가 진행돼야 된다는 거 아시죠?
네. 네. 네.
관련해서 좀 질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년에 두 기, 이천이십육 년에 다섯 기, 이천이십칠 년에 세 기가 순차적으로 폐쇄되고 앞으로 이천삼십육 년까지 총 이십팔 기가 폐쇄되어야 합니다.
네. 네.
탈석탄이라는 것이 이제 기후위기 해결에 있어서 첫걸음으로서 중요한 과제이고 이러한 점에 대해서는 발전소 노동자들도 동의한다.
네. 네.
이러한 점 수차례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제를 원활하게 우리가 이행하기 위해서는 어, 전환 과정에 있어서 기업과 노동자, 지역사회 영향에 대한 관리를 잘 해 나가야 될 텐데요. 그래서 정의로운 전환, 공정한 전환 중요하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
장관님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관련해서 산업부가 관련 대책을 어, 어떻게 이행해 왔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작년 예산인데요. 정의로운 전환 지원센터 구축 운영, 특구산업 전환 지원 이렇게 두 개 사업에 당초 십육억을 쓰겠다고 했는데요. 중간에 십이억이 감액, 감액이 돼가지고 달랑 사억, 사억 투자했습니다. 이렇게 예산이 축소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게 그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특구가 지정이 지금 아직 안 돼 있습니다. 특구 지정이 안 되면서 저 특구 사업들이 지금 다 뭐 하지를 못했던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산서를 보면 그게 딱 드러나는데요. 저는 그 특구 지정이 안 되는 이유가 너무 궁금하고 답답합니다. 저희 정의로운 전환, 어, 특별지구 지정할 수 있다. 탄소중립 산업법에 재정법에 이미 규정이 되어 있죠. 사십팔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정부가 여러 차례 정의로운 전환 특별지구 지정하겠다 약속을 했고요. 대표적으로 거론되었던 지역이 석탄발전소 폐쇄 지역입니다. 처음 정의로운 전환 특별지구 지정 계획이 정부 문서에 등장한 것이 산업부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내놓은 석탄발전 폐지 감축을 위한 정책 방향 문서입니다. 해당 문서에 보면요. 급격한 변화 예상 지역을 정의로운 전환 특별지구로 지정한다. 관련한 고시를 제정하겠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관련해서 정부, 정부가 바뀌었죠. 그렇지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탄녹위가 정의로운, 정의로운 전환 특구 지정 계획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탄소중립 기본 계획에도 동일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속 시간은 흐르는데 정의로운 전환 특별지구 지정하겠다는 얘기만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작년 하반기 경제, 경제 바-, 정책 방향을 발표하면서 구체적으로 두 개 지역을 지정하겠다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하반기에서 지금까지 거의 일 년이 다 지나갔는데 무엇이 진행이 됐습니까?
네, 지금 그 의원님 지적하신 저 부분은 어, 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근데 이제 제가 제도상 보면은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 산업부에서 가지고 있는 산업위기 지역이라는 게 있고, 고용부가 하는 또 고용위기 지역이 있고, 우리 좀 중기부가 하는 중소기업 특별지원 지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도상 조금 차별화해가지고 요 지역을 좀 제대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곳, 그 제도를 좀 지금 만드는 그 과정에 있고요.
네, 제대로 이행하기 위해서 제도를 만드는 과정에 있다 십 분 이해는 하는데 처음 계획을 발표한 지 지금 법이 만들어진 지 지금 수년이 지났잖아요.
예, 지금
갑자기 그 없던 제도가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이나 특별지역 지정지역 이런 게 없던 제도가 아니고 원래 있었던 건데 정의로운 전환 특구 새로 만든 제도입니다.
그래서 네,
하루빨리 제도 이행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정말 그렇지 않으면 정부는 계속 덧없는 약속만 반복하는 셈이 될 것입니다.
네, 네.
예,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이 산업부 용역 보고서를 보면요. 구 차 전기본 기준으로 이미 산출을 했습니다. 이천삼십사 년까지 석탄발전 삼십 기 폐지해야 되는데 최대 팔천, 팔천 개 일자리가 사라질 것 같다. 엘엔지로 모두 전환하더라도 창출되는 일자리가 삼천 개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환이 불가한 일자리가 오천 개다. 사실 이거는 굉장히 저는 축소 산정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연관된 일자리나 비정규직 일자리는 제대로 카운트가 안 되어 있을 것 같고요. 또 일자리 mismatching도 굉장히 큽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충남 지역의 석탄발전소 폐지 계획이 주요 집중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새로 건설되는 엘엔지 발전소는 경북, 전남, 경남, 아, 경기도 이렇게 다른 지역에 엘엔지 발전소가 건설되기 때문에 해당 지역의 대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대표적인 거의 유일한 정책 수단이 정의로운 전환 특별지구 지정입니다. 저는 이 제도는 정말, 어, 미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언론 기사를 보시면 석탄발전소 비정규직 노동자를 인터뷰한 것이 있습니다. 정부가 일자리 대책을 내놓더니 몇 번 교육한 다음에 아산에 태안에, 태안에 발전소에서 일하는 사람한테 아, 교육 들었으니까 네가 아산 가서 아이스크림 공장 가서 일자리 구해봐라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정말 하루하루 가족들에게 월급 봉투를 가져다 줘야 되는 가장들한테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닙니까?
저희가 지금 탄녹위 고용부하고 계속 협의를 하고 있는 어, 과정이고요. 지금 그 실제로 폐지된 그 석탄 화력 발전 열 개에 종사했던 인력 천오백팔십팔 명 중에는 천사백구십칠 명은 재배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concern 잘 저희가 이해하고, 지금 현재 그 석탄 폐지 지역 지원법 발의가 지금 세 건이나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저 잘 좀 진행이 되면 저희가 보다 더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발의된 법은 네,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있는 제도를 빨리 시행해야 될 것이고요. 말씀하신 일자리 전환은 공기업 내부적으로 일자리를 재배치한 것이기 때문에 관련된 일자리나 비정규직에 대한 일자리 대책은 전혀 마련된 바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지역사회 우려도 굉장하고요. 그리고 충남도는 벌써 충남도가 백억을 모아가지고 정의로운 전환 기금을 마련해놓고 정부한테 지원해달라고 하는데 정부는 수년째 묵묵부답인 그런 상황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시기 바라고 내년도 예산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유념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